쌍둥이 엔딩 물자로 군인 엔딩 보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세계 멸망 테드 당연히 짜르봄바 당연히 전원 생존이겠죠, 그쵸? 자, 모험 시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쪽으로 가서 자, 방독면은 아니야. 하모니카죠? 자, 가고 살충제 가져와야 돼. 자, 저 끝에 있는 거 살충제 가져와야 됩니다. 살충제 가져오고 식량, 아, 테드, 티미 먼저 챙겨. 그리고 시끄러운 애 먼저 챙길게요. 아, 도끼가 좀 구석진 곳에 있네. 도끼가 좀 구석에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챙겨야 돼. 도끼는 챙겨야지. 자, 물 하나 챙기고 구상 위치는 일단 좋아요. 그죠? 책 챙기고 지도, 아야, 지도 챙기고 일단 물 2개 챙기자. 저 구석에 총 있죠? 총이랑 엄마 챙겨요. 아, 카드. 아, 카드 여기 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카드. 잠깐만, 이거 다 못 챙길 것 같은데? 다 챙겼어. 아, 다 챙겼다. 아, 다행입니다. 자, 1일차. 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야, 가까스로 다 챙겼고 식량 4개, 물 5개. 뭐 not bad? 뭐 not bad입니다. 그쵸? 자, 출발. 자, 우리 모두 폭발 직전에 방공호로 들어왔습니다. 간발의 차였지. 모두가 함께 있는 한 어떻게든 여기서 살아남을 거라고 합니다. 출발. 가자잉. 자, 2일차입니다. 바로 탐사 준비해야겠죠, 그쵸? 잠을 잘 수가 없어 괴로워. 불면증이거든요. 구급상자 안 쓰고 넘어갑니다. 안 쓰고 넘어갔을 때 피곤해지면 인정. 미치지만 마 제발. 야, 대박. 보면 어차피 테드가 파밍 나갈 거거든요? 나머지는 다 피곤해졌는데 테드만 그대로야. 오, 개꿀인데? 테드가 하모니카 들고 나갑니다. 자, 하모니카 들고 나가면은 물자 하나 랜덤으로 얻어오는데, 그래, 물자 하나 랜덤. 라디오여야 한다. 출발. 자, 라디오 가져와야 됩니다. 출발. 자, 4일차입니다. 무소식 넘어가고요. 자, 테드야, 너 지금 게임 시작한 거 같지? 아직 게임 시작하지 않았어. 라디오를 구해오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습니다. 라디오 구하고부터가 게임 시작이에요. 자, 먹어주고. 자, 메리제인이 한마디도 하지 않아. 말 걸어주고. 자, 6일차입니다. 이야기는 할 만큼 했고 이제 아무도 입을 열려 하지 않습니다. 침묵입니다. 지금 돌로레스랑 티미가 피곤하게 풀렸죠? 다시 피곤해져라. 라디오가 없기 때문에 다시 피곤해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싹 다 피곤해졌죠? 이건 좀 오래가는 피곤함인데 괜찮아. 아버지가 나갔기 때문에 괜찮아요. 오! 잠깐만! 기부 이벤트! 자, 식량 3개, 물 4개잖아요? 자, 물 기부합니다. 자, 이거 기부를 했는데 라디오 얻어올 수 있어. 기부하는 것만으로도 감동받아서 라디오 줄 수도 있거든요. 가자. 자, 라디오. 자, 일단은 아버지 돌아오셨고 라디오는 없어요. 자, 물만 가지고 갔네? 자, 테드는 식량 하나, 물 2개. 그리고 하모니카를 버리고 자물쇠를 가져왔습니다. 싸가지가 없죠? 자, 치료해줄게. 자, 술래잡기 하지마. 하지마. 자, 파밍으로도 못 가져왔고 이벤트로도 못 가져왔어. 싸가지가 너무 없어, 그치? 자, 지도 뒤에 금고. 금고 안에 라디오가 들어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금고 안에 웬만하면 식량 들어있기는 한데 라디오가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됐어. 이러면 또 나쁘지 않지. 이러면 또 나쁘지 않아요. 자, 요렇게 먹어주고. 자, 강도 오히려 좋아. 자물쇠 오히려 좋아. 강도를 막기 위함이었다. 테드야, 큰 그림 봤니? 나쁘지 않아. 자, 강도 자물쇠를 막겠습니다. 출발. 좋아요. 심지어 아직 군인 엔딩 첫 번째도 안 왔습니다. 라디오가 먼저 왔어요. 이거 가능성이 생겼다. 그치? 됐고. 자, 잠깐만. 일단 라디오를 살립니다. 낮은 확률로 둘 다 살 수 있어. 자, 출발. 라디오 살려. 오히려 좋아. 화재 오히려 좋아. 군인 엔딩과 관련 없는 자연재해가 화재기 때문에. 그렇지! 그대로 있다. 됐어. 잠깐만. 됐어. 진짜 됐어. 제가 말한 대로 됐습니다. 좋아요. 자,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바로 라디오 듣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라디오에서 약한 신호를 잡아 긴급 발표 들을 수 있었죠. 반가운 뉴스. 낙진이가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좋아요. 우리 낙진이. 자, 돌로레스가 잠잠하다. 책 읽어라. 잠잠하면 책 읽어야지, 그치? 가자잉. 자, 14일차에 전화가 왔고. 근데 군인 엔딩이 좀 늦게 온다. 문제는. 뭐 라디오는 빨리 오긴 했는데 군인 엔딩이 좀 늦네? 일단 탐사 준비 들어갑니다. 자, 전화벨 소리 계속 울리면 좀 그러니까 아무나 가서 일단 받고 올게요. 출발. 자, 15일차입니다. 자, 테드가 일단 물보다는 식량이 없잖아요. 체커 게임 들고 나갑니다. 자, 이렇게 먹어주고. 자, 출발 가자. 자, 테드 출발. 야, 가족들 봐봐. 싸가지 없는 거 봐봐. 어? 아버지 탐사 나가니까 싹 다 피곤함 풀린 거 봐봐. 와, 싸가지가 이렇게 없나? 어? 자, 16일차 테드 나갔습니다. 귀신같이 피곤함 풀렸고요. 자, 그렇지. 자, 일단 군인 엔딩 첫 번째가 16일차에 왔습니다. 좀 늦게 오긴 했어, 이거. 조금 늦게 오긴 했다. 17일차. 정부가 아직 건재하다고 합니다. 좋아요. 자, 돌로레스랑 팀과 책벌레야? 책 빨리 읽기 시합 하면 안 됩니다. 책 찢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 자, 무사히 넘어갔죠? 됐고. 가장 싫어하는 거 말하기 게임을 했다. 잠깐만, 이거 옆집 금고 터는 이벤트거든요. 자, 메리제인 출발. 군인 엔딩에 필요한 물자가 3개가 없습니다. 손전등 없고요, 하모니카 없고요, 방독면 없어요. 3개 중에 하나만 가져오면 된다. 확률로 치면은 하나, 둘, 셋. 확률로 치면은 반반이야. 2분의 1이에요. 체커 게임은 탐사 가지고 나간 거기 때문에 아직 여기 있는 거 판정이에요. 있는 거 판정. 자, 출발.
자, 가자. 자, 6개 중에 3개, 6개 중 3개야. 자, 자물쇠 구해왔습니다. 자, 메리제인 병 걸리면서까지 자물쇠를 그렇게 필요했니? 자물쇠가? 어? 자, 식량으로 치료해 줄게요. 자, 쥐돌이 싸가지 없는 거 바로 도끼로 참격 들어갑니다. 자, 20일차 먹어. 방공호로 다가오는 침입자? 자, 강도를 막아주는 거? 아, 근데 강도를 막아주기 위해서 식량, 아니 물 하나 줘야 되는데, 이건 물이 좀 아깝다. 넘어가. 자, 물 아까워요. 일단 테드 돌아왔고, 테드가 식량을 좀 야무지게 가져와야 되는데? 자, 일단은 방독면 가져왔어. 나쁘지 않아. 학교를 가가지고 식량 하나, 물 2개, 그리고 방독면 가져왔고, 탄약 가져왔고, 체커 게임을 잃어버렸고요. 약간 애매한데? 약간 애매해. 일단 먹어주고. 악취의 원인. 아, 잠깐만, 악취의 원인이야? 잠깐만, 이거 병 안 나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오히려 누가 병 걸릴 수도 있겠다. 아, 일단 이거 O 누르면 안 돼요. O 누르면 라디오 뽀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X 눌러야 됩니다. 아, 테드 병 걸려서 이 개쓰레기 같은 거. 야, 너 치료 가능하니? 일단 치료를 해볼게. 일단은 해볼게요. 국교 폐지 조례 반대론. 지금 뭐 얻을 수 있는 물자가 없거든요? X 누릅니다. 괜히 또 메리제인 피곤해지기 때문에 X 누르고 넘어갈게요. 출발. 또 먹어줘야 되고, 얘는 지금 병 안 나왔다. 얘 병 안 나왔거든? 자, TV가 어젯밤 불규칙적인 테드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깐만, 이거 위험한 거 떴습니다. 아, 이거 그냥 넘어갔을 때 방독면을 찢어버릴 수 있단 말이야? 이거 구급상자. 자, 어쩔 수 없이 구급상자. 아, 쓰면 또 안 되는데. 아이씨. 아, 잠깐만. 아니야. 구상 쓰면 안 돼. 아, 이거 구상 쓰면 안 돼. 얘 병치료 못 하잖아. 아, 그냥 넘어가, 씨. 아, 그냥 넘어가요. 자, 그냥 넘어갑니다. 이거 그냥. 어? 아, 그렇지, 나이스. 자, 그렇지, 나이스. 자, 됐고. 이렇게 먹으면 되지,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병 치료가 되겠죠? 얘는 일단 병 치료 안 됐습니다. 아까 그 악취 원인 때문에. 자, 쌍둥이 엔딩 필요 없고, 이거 탐사 한번 나가자. 탐사 한번 나갈 때가 됐다. 그지? 자, 출발. 탐사 나갈 때가 됐습니다. 자, 25일차. 요렇게 먹어주고, 넌 식량 먹지 말고. 자, 돌로레스가 살충제 들고 나갑니다. 살충제 들고 나가서 식량 가져와야 되거든요. 출발. 가자. 자, 예정대로라면은 테드가 병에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자, 테드가 일단 병 나왔습니다. 좋아요. 자, 26일차 군방송 나이스. 자, 군방송에서 카드 원합니다. 다행이에요. 손전등이나 하모니카 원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일단은. 근데 아직 방심하면 안 돼. 한 번 더 남았다. 그지? 자, 카드 출발. 자, 카드 출발. 자, 27일차 카드를 남겨두고 왔습니다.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카드 남겨두고 왔습니다. 좋아요. 자, 초라한 거래상 버리고, 버려. 28일차입니다. 책이랑 물 2개 교환. 이거 어차피 물은 필요 없잖아. 지금 식량이 부족하거든요? 물 필요 없어 이거. 넘어가. 자, 넘어갑니다. 자, 29일차기 때문에 먹어줘야 되고.
자, 무소식 넘어가고. 자, 어머니가 식량 야무지게 가져와야 됩니다. 그거 말고 답이 없어. 그치? 자, 30일차 이렇게 먹고. 자, 티미야 너는 물만 먹어. 알았지? 자, 에이다 이모 미친 걸 회복해주는 이벤트. 미친 애가 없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자, 31일차. 자, 팀이 몸으로 말해요. 안 하겠습니다. 몸으로 말해요는 안 하는 것만으로도 템 얻을 수 있는데, 일단은 어머니 돌아오셨고 어머니가 식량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하나. 딱 하나 가져왔어요. 자, 주유소에서 식량 하나 가져왔고, 물 하나 가져왔고. 탐사를 바로 나가야겠는데 이거? 탐사 나갑니다 이거. 자, 나가고 싶지 않지만 나가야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먹어주고. 잠깐만, 잠깐만, 나가지 마봐. 야, 나가지 마봐. 자, 나가지 마봐. 돌로레스 암호 풀기. 여기서 식량 얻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식량 얻으면 되기 때문에 암호 풀기 일단은 나가지 마. 자, 일단 나가지 마. 자, 좋아요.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33일차. 자, 메모 해독 들어갑니다 지금. 자, 주변 산책. 고등학교 산책 말고 그냥 산책. 갔다 와. 자, 산책 갔다 오겠습니다. 좋아요. 산책 갔다 오면은 이틀 동안은 식량 안 먹어도 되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아. 그지? 자, 34일차. 자칭 친구들이 식량 하나 달라 합니다. 내 친구 아닙니다. 누구지 모르겠어요. 나는 솔직히 말하면 누구지 모르겠어. 내 친구 아니야. 자, 넘어가. 자, 내 친구 아닙니다. 넘어가요. 자, 메리제인 돌아왔고. 자, 이걸 이렇게 먹고. 야, 티미야, 식량 나중에 줄게. 알았지? 그렇지. 돌로레스. 아, 잠깐만. 먹지마. 어차피 나가야 되기 때문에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돌로레스. 그쵸? 좋아요. 자, 그럼 티미야 너 먹어. 너가 먹고. 자, 됐지? 출발합니다. 좋아요. 자, 36일차. 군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중요합니다. 그쵸? 자, 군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출발. 도끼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은, 아, 근데 도끼 원하는 거는 조금 별로다. 왜냐면 도끼 소모하거든요. 군인 엔딩에서 원하는 도끼는 소모합니다. 그래도 뭐 있는 아이템이 떠서 다행이긴 한데, 일단 도끼 말고 뭐 방독면이나 뭐 다른 거가 별로 없기는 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자, 얘는 병 걸렸으니까 일단 구급상자 사용하겠습니다. 그죠? 자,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면은 돌로레스가 돌아와서 식량을 2개 가져왔죠. 나이스. 식량 2개. 자, 일단은 도끼 잃어버렸고 식량 2개 가져왔습니다. 이제 밥 먹어 얘들아. 자, 먹어서 2일차에 먹고, 2일차에 2명 먹네. 2일차에 2명 먹고 탐사를 지금 나가는 거지. 탐사를 지금 나가는 거예요. 자, 됐고. 자, 38일차입니다. 테드가 이거 그래도 식량이 부족해. 살충제 아까 안 썼거든요? 살충제를 다시 들고 나갈게요. 살충제를 써서 들어와야 식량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살충제 다시 쓸게요 이거. 자, 출발 가자잉.
자, 테드가 살충제 들고 나갔습니다. 됐고. 자, 스프 누가 먹었지? 아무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죠. 좋아요. 자, 41차입니다. 티미야, 맛있게 먹어야지, 그치? 티미 맛있게 먹고. 굶주림이는 없지? 됐고. 자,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들이랑 딸이 싸우고 있습니다. 메리제인은 티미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며, 내가 말했죠. 여기서부터 이미 메리제인이 잘못을 했다고. 티미가 맞는 말이다. 좋았어. 자, 티미를 선택하면은 식량 하나 줄 수도 있습니다. 가자잉. 그렇지, 나이스 식량. 테드가 파밍만 제대로 해온다면은 이거 할만하거든요? 잠깐만, 이것도 좋아. 자, X자 표시 지난번 탐사에. 자, 이거 손해보는 거 없이 이득만 보는 이벤트. 이득을 못 볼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이득 보는 이벤트. 가방 가져왔거든요. 야, 그렇지. 방금 어머니가 나갔다 왔잖아. 역시 명품백 참지 못했다. 어머니가 명품백 참지 못했습니다. 좋아요. 자, 방사능 텃밭 굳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자, 43일차입니다. 자, 이거 팀이랑 어머니랑 싸우고 있습니다. 어머니 편 들면 됩니다. 아들은 엄마 말씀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머니 편 들게요. 자, 어머니 편 들었을 때 티미가 병에 걸릴 수도 있는데 낮은 확률로 병에, 그렇지, 나이스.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병 안 걸렸습니다. 좋아요. 자, 44일차 됐고. 자, 또 자칭 친구들 없네, 멘트가. 어쨌든 쌍둥이들이 또 왔거든요. 식량 하나 달라고 왔거든요. 바로 무시합니다. 바로 무시해요. 자, 테드가 돌아왔고. 식량 2개. 잠깐만. 아, 잠깐만. 일단 병원 털어가지고 물 2개랑 구급상자 하나 가져왔거든요. 도끼 가져왔고. 식량을 안 가져왔네? 아, 이거 될까? 예정대로라면 웬만하면 될 거거든? 됐다, 됐어. 된 거 같아요. 가자. 자, 이거 필요 없습니다. 넘어가고요. 좋아요. 된 거 같아. 이거 엔딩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지, 이 정도면. 식량 지금 1.75개 있었거든요. 충분히 버틸 수 있다. 굶주림 상태로 좀 버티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쵸? 자, 46일차입니다. 자, 군부대에서 아무나 오래. 아무나 갔다 오겠습니다. 출발. 자, 아무나 갔다 올게요. 자, 47일차입니다. 이렇게 되면 56일에 웬만하면 엔딩이 온단 말이지, 그치? 이렇게 먹으면 되나? 이렇게 먹으면 되고. 아, 애매하네. 아, 잠깐만. 왜냐면 얘 굶주림이야. 얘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 얘는 괜찮아. 5일차에 먹으면 되기 때문에 얘는 괜찮아요. 나머지가 좀 애매하네. 아, 이거 될라나? 근데 그렇다고 여기서 탐사 나가는 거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그냥 넘어갑니다. 자, 출발. 자, 한 입 남아요, 이거. 잠깐만. 자, 48일차. 아, 이거 신호 보내는 거, 이거는 물자 주는 건데 식량 주는 거 아닌데. 자, 49일차입니다. 자, 안 먹어도 되고. 자, 테레가 사람 살려! 잠시만요. 여기서 식량 줄 수 있어. 자, 이거 다치면은 웬만하면 주고 안 다쳐도 줄 수도 있어. 그냥 넘어갈게요. 자, 그냥 넘어갔을 때 식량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자. 출발. 자, 일단 테드가 다치는 게 중요해. 웬만하면 안 다치는 게 좋은데 여기선 다치는 게 중요해. 식량 줄 수도 있어. 자, 식량 없어요. 식량 없고 다치지도 않았고. 확인. 자, 마지막으로 먹어주고 굶주림. 얘는 괜찮아. 얘는 괜찮은데, 아, 일단은 자, 라디오 이거 신호 보내겠습니다. 자, 출발. 자, 메리제인이 다니던 고등학교에 가고 싶어 하는데 일단 하모니카가 없기 때문에 고등학교 가는 거 의미가 없어. 그지? 어차피 하모니카를 얻는 거기 때문에 그냥 X 누르겠습니다. X 눌러서 식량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하나라도 더 보겠습니다. 고등학교를 보내면 또 돌아와가지고 또 고등학교를 가야 되는 이벤트가 나온단 말이야. 어차피 하모니카 받으니까 필요 없어. X 누르고 넘어갑니다. 이거 가자. 자, 52일차. 자, 굶주림. 아, 이게 두 명이 굶주림이야. 아, 잠깐만. 일단은 돌로레스를 먼저 먹일까? 얘 먼저 먹여봐. 잠깐만, 잠깐만. 메리제인이 웬만하면 버텨요. 엔딩이 다른 이유로 뒤로 미뤄지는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버티겠다. 그지? 자, 이거 안됩니다. 이거 엔딩 아니에요. 자, 지금 아, 이거 그거다. 아, 그거네. 이거 그 신호 보낸 거잖아. 티미가 신호 보내가지고 그 물건 주러 오는 애거든요? 이거는 받아야지, 그치? 물건 주는 애는 받아야지. 가자. 엔딩 6일에 옵니다. 6일. 별일 없으면. 자, 뭐 줬니? 재밌게 놀라고 체커 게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아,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지. 어? 자, 우리는 이 작은 방공호에 고립되어 있고 물자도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퇴직자 아파트에 숨어 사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싸가지 없는 노인들. 바로 약탈, 노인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식량 주변에 게임 끝이네. 그지? 식량 4개 주변에 게임 끝입니다. 자, 물 4개. 자, 물 4개. 얘네 또 워터파크 가고 싶어가지고 물 가져오는 거 봐라. 어? 아유씨. 자, 면도. 야, 너 면도 해라. 야, 너 면도 해라, 그냥. 자, 테드 면도 하겠습니다. 할 것도 없는데, 그지? 자, 출발. 자, 면도 해봐. 자, 55일차입니다. 자, 면도 깔끔하게 했습니다. 좋아요. 자, 면도 깔끔하게 했는데 문제는 이게 잘 봐. 다음 날에 엔딩 옵니다. 말발굽 소리 어차피 식량 주는 거 아니에요. 다음 날에 엔딩 오는데 56일까지 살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57일까지 살아있어야 돼요. 엔딩 얘를 눌렀다 해도 그 다음 날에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말발굽 소리 갑니다. 다 먹어 그냥 씨 물. 어? 물 다 먹어. 자, 여기서 병 걸리지 않으면 돼. 여기서 굶어 죽기 전에 병이 먼저 걸리거든. 잠깐만. 자, 병 안 걸렸다. 이거 이러면은 된 거 같은데? 굶주림 상태거든요 지금. 지금 싹 다 굶주림이야. 잠깐만. 싹 다 굶주림. 자, 살충제 얻었습니다. 야, 물자가 많다 근데. 야, 뭐야? 손전등하고 하모니카 빼고 다 있네? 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물 마셔. 물 빼라도 채워봐. 밖에 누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들리진 않지만 미친듯이 문을 두드리는 중입니다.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나쁜 소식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문을 열어볼까? 자, 문 열었을 때 굶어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병 걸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거 된 것 같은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가보자. 정확히는 모르겠어. 가보자. 한다. 출발.
자, 일단은 군인이 와서 구출했고요. 군인이 와서 구출했고, 자, 일단은 메리제인 가만히 있습니다. 돌로레스 있고 팀이 있는데 테드의 모습이 안 보이거든요. 보면 돼. 나와 있어. 얘기 들어보면 돼. 가자. 자, 테드는 뭔가 감염됐다. 그렇지. 자, 테드가 나갔다는 소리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테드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군인 머리에 가려졌지만 여기에 테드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군인들이 우리 조촐한 방공호에 들어올 때 얼마나 가슴이 벅찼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렇지. 우린 살아남았다. 야, 뭐야. 야, 진짜 이거 농담 아니라 하루 이틀 더 갔으면은 죽었겠는데, 잘하면? 왜냐면 봐봐. 여기 이게 중요한 거야. 테드는 뭔가에 감염됐다. 이거 다음날 죽어요. 굶주림 때문에 감염된 거거든? 이거 다음날 죽습니다. 하루 차이로 살았다. 와, 대박이야. 만약 이게 하루 늦게 왔으면은 바로 테드 죽은 거야, 그치? 자, 테드 살아남으셨습니다. 좋았어. 왼쪽에 테드 있죠? 자, 좋아요. 살아남으셨습니다. 좋아요. 쌍둥이 엔딩 물자로 군인 엔딩 보기 깔끔하게 정말 간당간당하게 성공했습니다. 그쵸? 감질맛나게 성공. 좋았다.